병실에서의 낙상 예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침상난간은 항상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침상난간이 내려가 있으면 낙상의 위험성이 높습니다. 자주 쓰시는 물건을 멀리 둘 경우 집으려다 넘어질 수 있으니 보호자나 간호사를 불러주시거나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가까이에 두시기 바랍니다. 침대에서 내려올 때 보호자 침상을 밟을 경우 미끄러져 낙상의 위험성이 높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설마 침상 위로 일어서는 분은 없겠죠? 어지럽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경우 무리하게 일어나면 낙상의 위험성이 있습니다. 이럴 경우 침상 맡에 있는 콜벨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화장실은 너무 가고 싶은데 보호자 깨우기가 너무 미안하네. 잠깐이니까 혼자 가볼까?
다음으로는 기구 사용 시 낙상 예방법에 대하여 알아봅시다. 휠체어 잠금 장치를 고정하지 않으면 미끄러져 넘어질 수 있으니 꼭 잠금 장치로 고정하세요. 휠체어에 있는 발 받침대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답니다. 주의하는 게 좋겠죠? 수액을 맞고 계신 환자분들은 줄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재활운동 중 발생할 수 있는 낙상을 미리 예방해봅시다. 다리에 아직 힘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욕심내서 워커를 이용하면 넘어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. 꼭 치료사나 보호자가 동행하여 워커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. 평행봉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음만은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낙상할 위험성이 매우 크니 치료사나 보호자의 보조하에 운동하셔야겠죠? 매트 운동이 끝난 뒤에 보호자가 없어 혼자 이동할 경우 낙상 사고가 매우 빈번하게 발생합니다. 운동이 끝난 뒤 보호자가 주변에 없더라도 혼자 움직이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치료사, 간호사, 간병인을 불러서 꼭 함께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 화장실 사용 중 낙상 예방법에 대하여 알아봅시다. 화장실은 특히나 물기가 많고 미끄럽기 때문에 꼭 보호자와 동행하여 가시기 바랍니다. 꼭 주의해주세요. 화장실 변기 옆에 이런 안전바가 있을 거예요. 변기에서 이동 시에는 꼭 옆에 있는 안전바를 잡고 이동하세요. 화장실에서 갑자기 몸에 이상 증세가 생기면 움직이지 말고 옆에 있는 파란 콜벨 버튼을 눌러주세요.